자, 가스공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공사는 뭐 이제 재계약 이슈, 일단은 뭐, 예, 외, 외국인 같은 경우는 뭐 지난주에도 뭐 이제 미주 기자가 또 잘 뭐 전달해줬습니다만, 앤드류 니콜스는 재계약 가능성, 뭐, 저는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네.
구십구 점 구.
그,
예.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니, 저희
꽃을 든 남자.
약간
구십구 점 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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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보셔도 된다.
네.
예. 이미 뭐 저희가 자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니콜스는 다음 시즌도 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맥스웰은 말씀, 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조금의 변수가 남아있다.
네.
왜냐면 이게 사람 마음이 다 맥스웰도 좋은 이 옵션인데
예.
음.
가스공사도 아, 혹시 좀 더 좋은 선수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다 보니까
음.
음.
아직 여지가 남아있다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에프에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부 에프에이가 이렇게 쫙 있는데
네.
네.
어, 일단은 내부 에프에이에 대해서 여기 전망에 있는 내용 먼저 말씀드릴게요. 차바위 박지훈은 일단 예, 잔류를 합니다.
그렇죠.
예.
잔류입니다. 음.
일단 예, 예, 가스공사 구단과 이 선수들에게 모두 축하를 드리고 어, 두 선수 모두 이 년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음.
저희가 앞선 허일영 이야기를 할 때 이 계약 기간에 대한 이야기를
네.
음.
말씀드렸는데 이제 가스공사가 차바위 박지훈 선수한테 이 년 계약을 제안을 했고
음.
음.
어, 두 선수 다 이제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어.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당연히 베테랑이다 보니 더 길면 뭐 삼 년 이상 뭐 이렇게 원할 수도 있지만 어, 이제 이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아, 이 년 좋다.
음.
그리고 특히 차바위 선수 같은 경우는 지훈이랑 함께 하고 싶다.
얍.
음.
예, 이거에 대한 이제 의지가 되게 컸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서 두 선수가 남는 걸로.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박지훈 선수 같은 경우는 계약 금액이 이억 초반대 정도에서 구성이 돼서 가스공사는 지금 사실 시, 에프에이 시장 들어가기 전부터 플랜을 제가 알기로 되게 많이 세워둔 걸로 알거든요.
음. 음.
이런 케이스, 이런 케이스 한 저 거의 한 네다섯 가지 세워놓은 걸로 아는데
음. 음. 음.
음.
지금 현재로서는 내부 에프에이 단속은 계획대로 완벽하게
음.
얍.
된 걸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나머지 그럼 내부 에프에이들은 어떻게 되냐?
음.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나머지 에프에이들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가스공사가 내부 에프에이 재계약에 그냥 그걸로 끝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예, 뭔가 다른 무브를 지금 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건데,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자, 지금 가스공사가 현재로서 일단 하나의 루머, 아, 루머는 아니고 유력, 뭐 유력, 일단 지난주에 한 명 계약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오늘 계약 거의 확정이 됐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다만
음. 음.
음.
발표가 아마 이번 주 주말쯤?
음.
예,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고, 왜냐면 구단 입장에서 한 번에 좀 멋있게 음.
음, 음.
그림 이쁘게 발표하는 게 좋으니까.
근데 그, 그건 구단 입장이죠.
왜냐면
우리가 그 구단의 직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는 여러분들의 노예지, 우리가 구단의 노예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저는 이니셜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좋습니다.
네, 그렇죠.
K. K.
네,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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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남자 K.
K.
구십구 점 구.
아, 자, 아니, 그만해.
<laughs> 네네.
K.
<laughs>
예, K.
예.
K.
예, K가 어, 이제 지난 주중에 계약을 했고
K.
네.
음.
가스공사가 굉장히 좀 공을 많이 들인 걸로 알아요.
파격적인 어떤 조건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맞습니다.
네.
선수의 예전 연봉에 비하면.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계약을 했고,
네.
음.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남자.
음, 음.
예, 또 다른 남자가, 어, 빠르면,
음. 음.
네.
지금 오월 십삼일이죠? 오월 십삼일 여덟 시 십오 분인데,
음.
네.
어, 이제 여러분, 오월 십오일이 또 스승의 날인데,
네.
예, 예.
스승의 날 전에 그 선수와 가스공사가 함께하게 되는,
음. 음.
음?
음.
예, 예, 이제 앞으로의 장밋빛 미래를 약속하는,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그, 그 선수가 말이죠.
네.
네.
제가 직접 통화를 했었거든요.
어, 예, 예.
그 항상 이제 웃는 상이고 전화를 잘 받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서 아주 그 상상은 얘기를 해요. 그 어떤 그 플레이 스타일과는 다르게.
음,
어.
그, 그 선수가 이제 정확하게 얘기한 거는 뭐냐면, 아, 세 팀하고 지금 세 팀 정도가 왔다.
네.
맞아요.
어, 케이티는 아니다.
음.
어, 어, 윤대협의 남자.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어, 케이티는 아니다.
윤대협의 남자 정성우.
어. 팩트는 뭐냐면 그 선수가 세 팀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자기가 이제 돈도 돈인데
음,
네.
많이 뛸 수 있는. 근데 이제 케이티는 허훈 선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많이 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그, 그러면서 이제 돈을 어느 정도 주면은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고민을 굉장히 하고 있다.
그렇죠. 네.
음,
여기까지가 팩트.
음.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지금 인기가 많아요. 예, 정성우 인기가 많고 경합이 붙었는데, 그냥 여기서 말씀, 가스공사도 이제 당연히 관심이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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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구단 중 하나고, 어, 나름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루머가 뭐냐면, 아, 가스공사 유력하다.
예, 그래서, 음, 음,
음, 음, 음.
예, 루머가.
음,
맞습니다.
근데 가스공사가 거기까지 있냐?
예, 그러니까요.
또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가스공사의 이 플랜,
음,
네.
이제 네다섯 가지, 뭐 이제 이런 걸 만들어놨다고
네.
음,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의 상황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가스공사가 그래서 정성우 선수까지 이렇게 만약에 할, 할 경우에 여기서 이제 가스공사가, 아,
네. 네.
음,
그럼 우리 준척급 잡았으니 스톱인가? 사실 그건 아니에요.
오.
가스공사가 지금까지 사실 실질적으로 뭔가 됐냐?
음, 음, 음,
이거는 사실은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그래도 가스공사는 아, 우리 그래도 추가 전력 보강 더
네네.
음,
추가해야 돼. 그러니까 작년이랑 완전 스탠스가 다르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떤 플러스 알파 한 명을 노리고 있다. 이게 좀 대여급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실명 못 밝히나요?
K.
예, 어떻게 K?
K.
어.
K 그 남자 K 음, 아우 참, 네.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아, 근데, 아, 근데 저도 고민인 게, 지금 뭐, 어차피, 어차피 원소속 구단 협상이 없어진 이 마당에 에프에이인데, 예, 다시잖아요, 여러분.
그니까 다 알잖아. 다. 음, 음. 그니까 뭐, 뭐, 그래. 그, 근데 문제는요, 가스공사 김종규 선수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많지가 않아요.
예. 그렇죠.
음,
네.
왜냐면은 결국에는 누군가는 보내야 돼요.
음. 음.
예. 누군가는 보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스공사가 이제 작년에도 그랬고, 보통은 이제 현금 보상을 받을 때, 아, 그, 삼십, 삼십 위권 이내잖아요, 김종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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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김종규 선수한테 보상 선수 한 명에 플러스 오십, 오십 퍼센트를 줘야 되는데 그거는 가스공사한테 그렇게 큰 부담은 안 가요.
음. 그렇죠.
근데 상대가 현금 보-, 보상을 받겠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꼬여버려요.
음.
그렇죠.
예, 꼬여버려요, 거기서.
십억이니까요. 음.
그렇죠. 예.
그러, 그러면 이제 가스공사가 이제 딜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이제 그런 이제 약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김종규 선수가 가스공사로 갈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
네. 음.
어, 그러니까 가스공사가 김종규 선수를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건 맞는데,
음.
네.
음.
어, 실제로 영입할 수 있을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마지막 하나. 예.
음.
이거는 이제 저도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이런 소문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 이두원 선수를 가스공사가 데려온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뭐 대상이 정현우다 뭐 이런.
음.
예, 이거 되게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낭설입니다.
음.
저희가 이제 지난주 방송이 끝나고 나서 일주일 사이에 벌써 뭐 여러 곳에서 이 선수 이름이 굉장히 떴습니다.
네네. 네. 음.
앨런 윌리엄스.
네.
예, 호주에서 뛰었던 이 선수가 호주에서의 워-, 자밀원이라고 불리는 이 선수가 지금 소노와 굉장히 긴밀한 상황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아직 계약서에 사인은 안 했지만 매우 유력하다.
네네. 네. 그렇죠.
예, 매우 유력하다. 메인 옵션으로.
구십, 구십구 점 구까지는 아니다. 아.
구십구 점 구까지 좀, 예, 아니죠.
아, 그렇구나.
하지만 근데 굉장히 가깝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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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굉장히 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근데 이제 이 선수가 이제 누군지 궁금하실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원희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원희 스타일의 스코어고 단 한 가지 변수가 있다는 건 무릎 문제가 좀 있다는 거.
네. 아, 지금 다 아시네요. 예.
예, 프로 커리어에서 네 번의 무릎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번의 무릎 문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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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난 시즌엔 두 번. 그러니까 이게 좀 변수인데 뭐 내부적으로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그리고 아시아 쿼터는 뭐 제가 항상 힌트를 좀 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투트랙으로 간다.
음,
어, 지금 로사리오, 예, 전 필리핀 국가대표 이제 빅 맨인데 이 선수가 아마 이제 십이월까지는 뛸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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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옥존 선수랑 비슷한 케이스, 케이스죠.
음,
이제 대학 졸업하고 오는 선수.
음.
궁금하시지 않아요?
아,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
네, 다, 아, 다 알아요? 아, 여기 들어가
예.
아, 다 들어가, 들어가 있나요?
있어요? 아, 이게 케빈 캠바오입니다.
푸바오도 아니고 캔바오가 온다고요?
<laughs> 네.
예?
<laughs> 아, 여기 들어가 있었네요.
푸바오가 아니고 캔바오가 왔네?
아니, 잠깐만.
아, 너무 그러니까 기술을 남용하지 말라고요. 어, 어.
하여튼, 예, 옵니다. 그래서, 어, 필리핀 내에서는 굉장히 심각하게 좀 바라보고 있는 사안 중에 하나가 이제 유망주 뺏기는 거.
네네. 음, 네네.
유출되는 거.
예, 유출되는 거.
음.
근데 이제 아마 올 겁니다. 구십구 점 구.
음, 음.
그래가지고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노가 이 선수를 믿기 때문에 S급 에프에이 자원에 눈독을 들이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 맞아요.
그럼
예, 왜냐면 즉시 전력감이니까.
음.
그럼
예.
이 선수가 이 번, 삼 번, 사 번 역할을 다 할 수 있기
음.
그렇습니다.
때문에 그래서 엄청난 코어이고 그리고 소노가 지금 필요로 한 어떤 그 윙맨 자원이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서 그 뭐 포지션을 겹치는, 겹쳐서 이제 S급 자원을 데리고 올 필요가 없다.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네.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러면 이정현과 이제 캔바오가 이렇게 있으면 나머지 이제 수비를 하면서 꾸준히를 할 수 있는 그 선수들의 어떤 그 영입을, 영입에, 영입에 주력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 에프에이 전략이 지금 쏘는 에프에이 전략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소노는 천천히 외국 선수 아시아 쿼터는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이제 근데 중요한 건 내부 에프에이죠.
네. 네.
음.
얼마나 얘기가 많았습니까, 소노가? 누구 영입할 거야, 누구 영입할 거다, 누구 영입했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laughs> 현재까지 아무런 영입 소식이 없습니다.
네.
물론 굉장히 가까운 선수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이 약간 준척급이라고 보긴 좀 애매해요.
음. 네.
예, 약간 일억 미만에 있는 선수들.
음.
그런 선수들을 이제 몇 명 정도 수집을 이제, 그러니까 영입을 한, 할 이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중요한 건 이제 준척급 자원들.
네네. 음.
예, A급에서 이제 B급 가는 이 중간에 있는 선수들 영입이 아직은 안 되고 있다.
음.
하지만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다.
네.
자, 일단 정희재 선수는 내일 만납니다, 소노가.
음.
네, 정희재 선수는 내일 만나고요. 오늘 엘지랑 만났는데 정희재 선수가 엘지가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어요, 지금.
음, 음. 네.
네, 소노가 지금 데려갈까봐.
음.
왜 우리 희재 데려가 이러면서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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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현 감독님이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정희재 가면, 소노 가면 죽겠다, 내가. 어, 죽어버리겠다. <laughs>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예.
사람 쉽게 안 죽어요.
<laughs> 예.
예.
하지만 이제 <clears throat> 예, 근데 소노 내부에서는 굉장히 이제 정희재 선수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굉장히
아이고, 참, 희재 성시경. 예. 예.
음, 음.
많고 협상 과정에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대화가 오고, 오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음.
어, 내부 에프에이는 김진유 선수는 사실상 거의 잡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아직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고는 얘기를 못 들었지만 지난주에 만났고 구체적인 계약 조건까지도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네. 음.
이억 내외인데 계약 기간은 이제 김, 김진유 선수는 장기로 좀 가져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대요.
네. 음.
음.
그래서 삼 년을 구단에 얘기했는데 소노에서는 아니 뭐 삼 년이야, 사 년 하자.
음.
네. 사 년 계약하자.
음.
음.
굉장히 긍정적이다.
음.
예.
아.
그래서 아마 이십사일 날 이제 고봉산이라고 이제 고향에 있는 산에 올라갈 건데 아마 <laughs> 그, 그,
고봉산. 와, 고봉산까지 취재를 하셨어요?
산에, 산 이름까지
예, 그래서
아, 네.
나오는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정현, 전성현, 김진유 선수까지 이제 세 명과 이제 황명호 사무, 사무, 사무국장이 같이 등산을 하겠다라는 이제 플랜이 있습니다.
네. 음.
일단 지금 뭐 소노가 지금 영입 리스트에 올려놓은 선수들은 대부분 다 쓰리앤디 자원입니다.
네.
뭐 최성모, 최승욱 이런 선수들인데 뭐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최승욱 선수가 지금 제가 음.
네, 네. 네.
듣기로는 사억대예요. 제가 듣기로는.
최승, 최승욱 선수한테 여섯 팀이 붙었다고 지금.
네, 엄청납니다.
네. 여섯 팀이 붙었습니다.
근데 진짜 장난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소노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좀, 네, 그렇게까지는 좀 사억대 너무 좀
네. 음, 음,
너무, 너무 세죠.
올라갔으니까요.
음.
네.
예.
지금 볼, 보니까 제가 볼 때 정희재 선수가 제가 볼 때는 뭐 많은 선수들 얘기를 했지만 정희재 선수 영입을 제일 타깃으로 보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네, 소노가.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결국 이 팀은 사실은 에프에이 시장 기간이긴 한데 사실
네.
음.
초점은 좀 외국 선수 시장에 좀 이제 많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스탠스는 이따가 좀 말씀드리겠지만
음.
음.
그렇게 공격적이진 않아요, 사실은. 이 팀은 왜냐면 지금 이미 어린 선수들이 코어 라인으로 꽉 차 있고 뭔가 누구 영입하면 또 사실 또 보상으로 뭐 내주거나 이런 상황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일단
음.
맞죠, 맞죠.
외국 선수는 저희가 뭐 지난주에도 뭐 이제 현대모비스 제로 베이스 시작했고 프림 알루마 힘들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이미 뭐 루머가 좀 나오긴 했는데 숀롱 선수에 대한 루머가 자꾸, 자꾸 나와요.
음.
예, 나오는데 그러면 이게 실체가 있냐 없냐 말씀드리면 실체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모비스도 숀롱에 관심이 있고 숀롱도 한국 컴백에 대한 관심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만 그럼 지금 진전 상태 몇 퍼센트입니까?
음.
라고 말씀드리면 그냥 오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오십 대 오십이에요. 예.
그리고 다른 국내 구단도 지금 숀롱하고 접촉하는 구단이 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취재한 바로는 숀롱에 관심을 표한 국내 구단이 한 세 개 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있는데 최근에는 한 두 개 팀으로 좀 줄어든 걸로 알고 있고, 예, 뭐 이제 그 정도?
음.
그 정도?
음.
근데 이제 숀롱이 지금 어쨌든 일본에서 지금 그 이제 오사카에서 뛰면서 살이 좀 쪘어요.
네.
이거 이현준 경기 보실 때 같이 보시면, 보시면 알겠지만 좀 동글동글해졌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그래도 이게 농구는 잘한 놈이 잘한다고 잘해가지고
음, 음.
음.
그래도 국내에서의 지배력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수준이고, 근데 숀롱이 그러면 한국 오느냐 이것도 아직 안 정해졌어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냥 일본에 남을 수도 있어요. 예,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아직 정해진 건 없다. 그리고 모비스도 관심은 있다.
음. 음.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네.
예, 아.
이 계약이 정관장 이만 오천 팬을 살렸어요.
자, 일단은 뭐 이야기를 한번 좀 풀어볼까요?
맞습니다. 예.
예.
일단 뭐 박지훈 선수 삼 년 그리고 오억 오천만 원에 재계약을 했습니다.
음. 네.
어, 정관장은 이제 박지훈 선수와 이제 여섯 차례, 총 여섯 차례 미팅을 했고요.
네.
이제 뭐 협상 과정에서 이제 금액까지 이제 언급이 됐던 디테일한 회의는 한 세 번 정도, 미팅은 세 번 정도 가졌고,
네.
음.
이 부분에서 이제 박, 박지훈 선수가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까지 좀 질문을 했대요. 그러니까 뭐 팀 구성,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에프에이 선수들이 떠났던 이유에 대해서도 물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제 정관장 프런트와 많은 대화를 나눴고요. 결국에 이제 사인을 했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어, 이번 보도자료를 이제 정확하게 보시고 이제 저희 기사 제목들을 잘 보시면은 프랜차이즈 스타로 남겠다, 안양에.
음.
이 문구가 이제 안양 프런트에서 그냥 따로 만든 문구가 아니라 박지훈 선수와 함께 상의를 해서 만든 문구래요. 근데 그만큼 이제 박지훈 선수가 안양에 대한 굉장히 애정이나 어, 뭐 사랑이 굉장히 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김상식 감독님이랑 통화했을 때 이제 박지현 선수가 참 뭐랄까요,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인 게 김상식 감독님한테도 감독님이 계셔서 남았다, 감독님 때문에 남았다, 그게 가장 컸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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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이제 그렇게까지 이제 뭐랄까요, 감독과 선수 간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걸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알 수 있고, 정관장은 지금 현재 에프에이가 세 명, 내부 에프에이가 세 명이 있는데 김상규 선수와는 이제 재계약 불가인
네네. 음.
음.
네.
상황이고, 박지현 선수를 잡았으니 이제 남은 건 누구겠습니까?
어, 빅리.
네, 빅리잖아요.
네.
근데 빅리와 지금 협상이 굉장히 난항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왜냐면 어, 이종현 선수와 이제 세 차례 정도 미팅을 가졌고 구체적인 이제 계약 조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어, 이제 대화를 오고 갔는데, 지금 이종현 선수 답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네.
계약 제시를 한 음. 상황에서. 근데 계약 기간에서 좀 약간의 뭔가 좀 있는 것 같고 금액 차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뭐 디테일한 이제 이런 부분까지는 이제 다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음. 다른 루트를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들었던 건 뭐냐면, 정관장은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틀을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종현 선수가 더 많은 걸 더 그러니까 원한다면 그건 좀 힘들다.
음.
예, 무조건 이제 잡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라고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굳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이종현 선수가 어, 이번 시즌 뭐 잘한 건 사실인데 너무 많은 걸 바라는 순간은 다른 팀들의 오퍼가 있었으니까 분명히 그렇겠죠.
음.
예, 그래가지고 아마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물론 뭐 계약에 대해서 이제 정관장이 무조건 이제 재계약을 하겠다라는 의지는 분명히 있지만 어느 정도
네.
음.
상식선에서는, 예, 상식선에서 한다.
음.
이렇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밖에서 들은 얘기는 그냥 뭐 이건 이종현 선수한테 들은 것도 아니고 어, 정관장에게 들은 얘기도 아닌데 이게 차이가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정관장 입장에서는 아 작년에 사실 외국인 선수 농사를 망쳤고 그래서 국내 선수들의 어떤 비중이 이제 높았었는데 거의 이종현이 잘해준 건 맞다.
음. 네.
근데 하지만 이종현 선수가 그렇게 잘해준 부분에는 어떤 데이터의 인플, 인플레 이런 부분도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그 해놓은 이제 틀 속에서
음.
음.
이종현 선수가 적정한 가격으로 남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 이종현 선수는 아 외국인 선수가 없는 상태에서 이 정도 해줬으면 이 정도 해줬으면 이 정도 이 정도 요구하는 거는 요구할 수 있지 않느냐.
음. 음.
근데 거기에 대한 어떤 갭, 그 인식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이종현 선수가 지금 원하는 건 제가 듣기로는 계약 기간 삼 년 정도.
아, 네.
예. 근데 정관장은 어, 뭐 삼 년도 좋다. 근데 이제 일 년 하고 또 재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아마 일 플러스 삼 뭐 이렇게 이제 또 뭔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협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뭐 어떻게 되든 뭐, 예.
음, 음,
근데 이종현 선수가 또 인기가 없다라는 얘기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인기가 좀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음, 음.
예.
음.
부활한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네.
어, 아셈 마레이 선수 저스틴 쿠탕 재계약 그 추진은 현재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네.
음.
엘지가 아셈 마레이 선수를 놓칠 수 없는 이유가 이후에 얘기를 좀 연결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단테 커닝햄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빠이빠이.
네. 네. 네.
빠이빠이가 굉장히 유력하고 이제 먼버지를 굉장히 유력하게 보고 있는데, 이 뭐, 지난주랑 사실 다르지 않아요.
음. 네. 네.
먼버지에 대한 관심도가 다른 구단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엘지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내부 에프에이가 지금 굉장히 좀 고민이에요.
네.
지금 아, 이재도부터 시작해서 정희재, 임동섭 이러니까 지금 다른 부분에 신경을 쓰기가 좀 어렵긴 하지만 그럼에도 먼로에 굉장히 관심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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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변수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네.
어제 제가 홍천에 있지 않았습니까?
네.
홍천에서 누굴 만났는지 아세요? 그 남자 만났습니다.
몰, 모르겠어요?
그 남자를. 그 남자.
궁금, 아, 너무너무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네.
제가 어제 홍천에서
네. 네.
조상현 감독님을 만났습니다.
아, 조상현 감독.
근데 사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감독님 죄송합니다. 처음에 만났는데 사복 차림을 처음 봤잖아요.
네.
헷갈렸어요.
네.
진짠지 아닌지.
그래서 말, 조, 말 조심하려고 안녕하세요 이러고
네.
네.
악수하고 마지막까지 이목구비를 살폈어요.
아.
헷갈리지 않으려고. <laughs> 누군지 몰라서.
조동현인지 조상현인지, 조동현인지 조상현인지 몰라서.
예, 예, 예.
이것도 헷갈리죠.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넌지시 한번 떠봤죠.
네.
아, 정희재 선수 영입, 아, 그 제가 하셔야죠 이러니까 맞아 맞아 이러시더라고요. 아, 예. 조상현 감독님이구나.
네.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리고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감독님이 이제 제 바로 뒤에 앉으셨어요.
네.
바로 뒤에 앉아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뭐 에프에이 얘기도 했죠.
네. 네. 네.
근데 그때 그 대회 홍천 챌린지 어제 했던 대회가 외국 선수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네. 음, 삼 대 삼.
예, 예, 삼 대 삼 대회였는데 거기서 외국 선수 두 명을 찍으셨습니다.
네. 음.
서브 옵션으로.
음.
예, 프린스턴 대학의 뭐 헬리 카루소, 예,
음.
아, 네, 오늘 기사도 났던.
엠브이피 받았던
네.
음.
이 선수를 찍고 이 선수 괜찮냐?
음.
우리 영입하겠다.
음.
그리고 어떤 선수가 덩크를 했습니다. 어떤 흑인 선수가.
네.
음.
네.
저 선수 어떻냐? 영입하겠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엘지가 <laughs> 지금 그런 변수예요, 지금 여러분.
그게 변수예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헬리 카루소가 올지, 데이비 허프먼이 올지, 데릴 멀로가 올지 뭐 몰라요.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지금 조상현 감독님 제가 봤을 때 멘탈이 나, 지금 붕괴대가 됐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어제 삼십 분 동안 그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예.
우주님, 삼 대 삼 선수를 이 오브로 쓴다고요? <laughs> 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감독님 지금
음.
아, 나 너무 웃겨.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황입니다. 자, 내부 에프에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이재도, 정희재, 임동섭 선수와 박주현 선수가 있지만 박주현 선수는 조금 이제 뭐 나중이라고 하더라도
음.
네네.
음.
지금 이 세 선수와 지금 미팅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네.
정희재 선수는 오늘 두 번째 미팅을 가졌습니다.
네.
지금 그 결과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세 시간째 전화가 안 되고 있어요.
음.
내부적으로 미팅도 하고 있습니다. 위기입니다, 지금 엘지는.
음, 맞아요.
네.
음.
근데 이재도 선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부분이라는 게 있는 게 이건 좀 제, 제 짐작일 수 있지만 지금 해외에 가 있어요.
네네.
음.
해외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한번 만나고 그 다음에 다시 해외로 갔습니다.
음. 음.
맞아요.
또 신혼이잖아요.
네.
네네.
네, 또 네, 결혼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결혼하죠, 이번. 네.
예.
네.
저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 그냥 끝나신 거 아니에요? 재계약하고 간 거 아니에요?
음,
어차피 뭐, 뭐 그렇게까지 여유를 부린다는 건 이미 다 어느 정도 말을 맞추신 거 아닙니까?
음,
라고 했더니 그건 아니다.
음, 음,
하지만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재도 선수가 현실적으로 다른 구단을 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A 구단이 이제 엘지 이재도 선수를 영입했을 때 엘지가 마음을 좀 나쁘게 먹어서 우리 양준석 있으니까 보상금 줘!
음, 맞아요. 음, 음,
이러면 일단 영입 금액에다가 플러스 십이억이 더해집니다.
그렇죠.
이거는 쉽지 않아요.
네, 그 액면만 열여덟억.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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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 욕 나오는 금액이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육억에 딱 잡는다 그러면 십팔억이죠. 예.
예, 욕 나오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겁니다. 덩어리가 엄청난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엘지도 이재도와의 그런 뭐랄까 동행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력한 의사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제가 그 많은 구단하고 이제 대화를 해봤거든요.
예,
이재도는 진짜 덩어리가 커서 영입하기가 정말 쉽지 않다. 아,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이긴 한데 영입하기가 정말 쉽지 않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양, 양측이 이런 부분들을 잘 알아서 적정한 금액에 어느 정도 이제, 어, 교감을 나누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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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엘지 팬분들께서 만약에 이제 최대 엄청난 변수가 없지 않는 이상은 이재도 선수가 남을 것 같은 이게 뭐랄까 가능성이 좀 이렇게
음.
음.
있으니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십오일 새벽에 이제 입국합니다.
네네.
이재도 선수가.
네네.
그래서 이제 돌아온 다음에 이제 일정을 잡는다고 해요.
음.
어, 근데 정희재 선수가 문제입니다, 지금.
음.
네, 정희재 선수가 인기가 너무 많고요.
네.
지금 뭐 몸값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뭐 삼 점 오에서 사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엘지 입장에서 사실 이재도 선수 잡는 건 당연한 거고 정희재 선수도 잡아야 돼요. 왜 사 번이 없습니다, 다음 시즌.
음.
그렇죠. 네.
다음 시즌에 그런, 그러니까 사 번이라는 게 박정현 선수, 박인태 선수, 그리고 정인덕 선수 어떻게든 포지션을 전환을 해가지고 이제 사 번을 쓸 수가 있는데 무게감이 좀 떨어지잖아요.
음. 네.
아,
솔직히
음.
그렇죠.
말씀드리면 야구 선수가 군대를 가니까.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엘지가 지금 정희재 선수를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인기가 너무 많고, 그리고 실제로 이 선수가 마지막 에프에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음.
지금 이 에프에이가.
나이상.
네, 나이상.
네.
그러니까 어 이거 어렵다. 많이 어렵다.
아, 정희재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아요, 지금 엘지가.
네. 음. 네.
예.
음.
또 이제 <clears throat> 이 선수도 아무래도 서울로 또 이렇게 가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게 또 현재 분위기이기 때문에,
음, 음.
음.
아, 물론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현재 뭐 굉장히 긍정적으로 전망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임독선 선수는 내일 미팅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좀 이제 엘지는 일단 내부 에프에이를 무조건 잡은 다음에 이제 다음을 봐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디비는 이제 디드릭 로슨 재계약 뭐 유력하고요.
어우. 네. 네.
음.
이선 알바노는 발표가 됐죠.
네, 맞습니다.
자, 이류농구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집 놓고 갔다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집
예.
그렇죠.
놓고 갔다.
음.
끝났다.
음.
어, 여기는.
아, 끝났다.
어, 끝났다.
음. 이제, 이제 알바노 계약은 더 이상 알바노.
예.
음, <laughs> 알바노.
예. <laughs> 알바노.
어.
예, 하시고요.
어, 네. 어, 어,
예.
<laughs> 어,
어, 알바노야.
예.
재밌네요.
어.
아, 그러니까. 나 요즘에 엠지 단어 공부 많이 한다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내, 내부 에프에이에 이제 그 김정규, 강상재,
네.
네.
최승욱, 박찬희, 김현호, 이민석, 김형준 있는데
네네.
네.
세 선수가 좀 중요하죠. 네, 세 주-,
음흠, 음흠.
음.
중요한데 강상재 같은 경우에는 아, 디, 그 이 선수도 지금 소문이 많이 들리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디비에 남을 확률이 꽤 높다.
맞아요. 음.
네.
어. 그럼 김종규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음.
네.
봤을 때 김종규가 여기저기 이제 뭐, 어, 괜찮네, 괜찮네 하지만 실제적으로 움직이려고 하, 하다 보니까 걸리는 게 너무 많다.
맞죠.
아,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상태예요.
아,
음.
나, 어, 뭐, 남지 않을까요?
상태. 예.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다.
현실적으로.
어, 높다.
네.
음.
어.
음, 그렇죠.
어.
예.
이렇게까지 조용하다는 건 사실 뭐,
음.
네.
진짜로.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디비는 이번에 이적 시장에서 어떤 외부 에프에이 영입 뭐 이런 것보다 내부 에프에이들 잔류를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음. 아,
네.
예, 그런, 그런 입장이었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아까 뭐 다른 어떤 이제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렇죠. 음.
음.
이번에 보상이, 보상 순위에 들어가 있는 어떤 대어급들은
음.
음.
그런 이제 보상금에 대한 이슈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음.
음.
오히려 조금 더 잔류할 가능성이 당연히 좀
음.
음.
높아지는 상황이었고, 디비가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에서 조금 더 이제 메리트를 누리는 약간 대, 구단이 지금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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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난주 제가 이제 김종규 선수 잔류 가능성이 좀 낮을 것 같다라는
네. 네.
음.
말씀드린 거는 실제로 가스공사 얘기, 그때 저희가 정확하게 안
음.
음. 음.
했잖아요.
그렇죠.
그 가스공사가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였는데,
아, 맞아요. 예.
음.
근데 이게, 어, 여러분 이제 지난주와 이번 주와 그리고 또 다음 주는 또 다를 겁니다.
음.
이게 에프에이가 지금 세 토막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음. 음.
주가 삼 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 순간마다 얘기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음.
시장
음.
맞아요.
흐름에 따라서.
음.
맞아요.
누가 일단 박지훈 선수가 스타트를 끄는 순간 일단 가드지는, 가드 쪽 시장도 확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영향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이건 뭐 저번 주에 당신은 안, 나, 가능성이 낮다 그랬잖아.
음.
이번 주에 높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음.
그렇죠.
이건 에프에이 시장이 원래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살아있는 동물과 같은 존재죠, 에프에이 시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야, 이게 웃긴 게 뭐냐면, 그 뽕티 빠레님이 작년에 최준용을 하셨는데, 제가 최준용 선수 가지고 혼자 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그 삼성 가능성이 있다.
음, 음.
어.
아, 실제로, 예.
음, 그리고 D, 또 한 구단, 지방 구단이 있는데 그게 디비였거든요.
네.
음.
있다.
네.
그랬는데, 그 실제로 그랬어요.
네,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거를 정말 취재를 엄청 했어요.
네.
그때. 근데 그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누가 전화가 와서 케이씨씨하고 끝났대.
네.
<laughs> 어.
<laughs>
하, 참, 에프에이 시장은
어, 그런, 그런 식이었어요. 와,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정말 방심할 수가 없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이거는, 아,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갑자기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겁니다, 에프에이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아, 그때 저는 완전 현타가 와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이거 페이스북에 올려야 되냐. 뭐 어떡하냐.
맞죠, 맞죠.
네.
그동안에 방송 한 사십 분 동안 다 구라였고요.
예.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저희 기대를 하셔도 좋은 게
음.
네네.
요번 주까지는 저희가 이렇게 방송이 더 많았지만 다음 주부터는 뭔가 이제 체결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거든요.
네.
이번 주 본격적으로
음.
음.
나오면은 저희가 가장 빨리 또 커뮤니티
음, 음,
음.
통해서 또 이렇게 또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네.
달라지는 분위기라든지 상황에 대해서
음.
음.
공유 최대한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그 더블유 원 지 엔 에스 투님께서 두경민 선수 소식은 혹시 그러셨는데, 아우, 죄송합니다.
음.
지금 두경민 선수 소식은 그렇게 큰 건 없어요.
음.
네.
예.
음.
일단 그거는 조금 기다려주세요.
음, 예.
네, 두경민 선수 아직은 에프에이가 아니니까.
음.
네.
그렇죠. 네.